다음은 박수로 다 같이
스틸러스.
포항에게 항복해라.
We are 스틸러스. 지금까지 스틸러스였습니다.
지금까지 잘하죠 저희 저희 We are 스틸러스인데요. 저는 그거 그 응원가는 아닌데 입장할 때 아 그 뭐지? 뜨뜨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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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입장곡?
뜨뜨뜨 그 입장곡 그 곡인가?
입장곡?
그 무슨 노래지?
아, 근데 그거는 우리 팬들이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난 그게, 그게 제일 좋아.
어, 지금 팬들 부르는 응원가 있나요?
한찬희 한찬희 한찬희.
한찬이 한찬이 갈 때까지.
아 까먹었다 요즘 남편 오래돼가지고.
<laughs>
저는 그거 방금 나가자 포항 스틸러스 이렇게.
저는 요즘 포항은 영원히 강하다. 네, 그 입장할 때 이제 팬들이 막 불러주시니까 그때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
탐나는?
나는 찬이 형 거 아닐까?
어, 나도 찬이 형 거.
어, 약간 트로트처럼 약간
어.
작년에 어떤 분이 시작해 주셔가지고 본지 몇 개월 만에 바로 생겨가지고 또 마침 이름도 딱 그 한잔 해가지고 한찬이 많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 후반기에 기대해 주세요.
요즘 안 나오더라고요.
후반기에 기대해 주세요.
나도 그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너 홍박사도 있잖아.
홍윤, 홍윤상이
너.
아, 홍박사님 끝났어.
홍박사는 좀 그렇고
야, 그거 괜찮다.
홍윤상이 골을 한다. 홍, 홍, 홍.
홍윤상이 동한다.
재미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홍, 홍.
근데 이게 늘어질 것 같지 않아?
괜찮아. <laughs> 아니, 빠르게 하면 되잖아.
네?
좀 빠르.
홍, 홍, 홍 이러면 그런가?
아니, 신나게 추면 좀 다르다니까, 그 분위기에서. 그렇지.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긴 할 것 같긴 하다.
네가 그럼 요청해.
그래.
팬분들한테 저 응원가 만들어달라. 저 이 정도면 지금 응원 만들 때 안 됐냐.
아, 그건 아니죠.
호재, 호재 뭐 없나? 호재?
호정도 전에 막 응원가 없다고 막 뭐라 하던데 나한테.
지금 우리 팀에 개인 응원가 있는 사람 용병들 다 있잖아.
아, 영명 조르지도 생겼더라고, 저거.
조르지 있어?
응.
아, 인재형 뭐지?
수호신, 포항의 수호신.
네.
그거, 그거 뭐더라?
황인재호 황인재호.
포항의 수호신 뭐 이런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근데 나 완델손 노래가 제일 좋아.
아,
와, 아, 맞아 맞아. 완델손 좋아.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라라라라라
오베도 있지 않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베 뭐였지?
오베르단
어,
오베르도 괜찮다.
오 그런 게 다 쉬워야 돼.
오베르도.
맞아.
아, 맞아, 맞아.
어.
어, 이렇게 저희가 응원가를 몇 개 알려드렸는데요. 어, 스틸야드에 오시면 더 재밌게 응원하실 수 있으니까 경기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스틸러스, We are 스틸러스, We are 스틸러스, We are 스틸러스.
포항에게 행복해라. 아, 다시.
아, 긴장을 해.
아, 뭐,
아, 근데 보이스 괜찮다.
포항에게 행복해라. 아, 다시.
네.
포항에게 행복해라.
이야, 스틸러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틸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야.
끝인사 아니었어?
할게요.
지금 저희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연봉에 다 포함돼 있어서 하는 거예요 지금.
할게요.